안녕하세요. 홍길순TV입니다. 자, 오늘도 가까운데 한바리 하러 나왔습니다. 가게에 있다 보니까 오토바이들이 얼마나 많이 다니는지, 전부 다들 어디로 그렇게 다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저는 저배기량이라 가지고 뭐 투어를 멀리 다니기는 좀 굉장히 힘들고 가까운데 한번 갔다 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곳은 구미 문성, 네, 문성에서 출발해 가지고 자, 오늘은 그 성주, 네, 성주로 해서 증산을 지나서 대덕으로 김천으로, 네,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제 가을이 이제 끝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다음 주부터는 뭐 온도가 굉장히 많이 내려간다고 하는데 오늘은 정말 따뜻합니다. 오늘 낮에는 한 약 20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예, 이제 겨울이 오겠죠. 바이크 또 한 대 지나가네. 저 배기량을 타고 이렇게 조금 장거리 투어를 나가면은 뭐 천천히 뭐 이렇게 볼 것 보면서 다니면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가지고 오늘 지금 가는데도 왕복으로 한 160km, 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게 다 땡겨도 뭐 시속 80km, 90km 그 정도밖에 안 나가다 보니까 좀 많이 답답하죠. 먼지 먼지. 야, 시내에서 조금만 나와도 야, 진짜 가을 풍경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여름 되면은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오늘은 주말인데도 사람 많이 없네요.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코맹맹이 소리. 아, 여기는 부산고개 두부로 많이 유명하죠. 근데 오늘은 보니까 조용하네.
자, 여기는 성주, 성주는 참외가 원산지죠. 보시다시피 옆에 하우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여름에 지나오면 길에서 참외를 엄청 많이 팝니다. 예전에 오도로 탈 때는 이쪽에 자주 왔었는데 최근에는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 이 도시에서는 차가 굉장히 많은데 진짜 촌에 오면은 차 한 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차가 없습니다. 그만큼 인구가 없다는 거죠. 예전에 경기도 고양시에 일하러 갔다 왔는데, 야, 새벽에 새벽 4시인데도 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야, 그 복잡한데 어떻게 사는지. 자, 성주 초전면을 지나서 이제 성주 댐 쪽으로 가가지고 묵밥도 한 그릇 먹고, 아우, 배고파. 밥도 안 먹어가지고, 여기는 올 때마다 느끼지만 여름에도 좋고 가을에도 좋고, 네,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도로가. 밥때가 지나가지고 조용하네. 자, 여기서 밥 한 그릇 먹고, 저 쪼매난 그래도 있어가지고, 네, 재밌게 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대덕까지 가려고 하면 아직도 한참 가야 됩니다. 먹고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묵밥이 나왔습니다. 자, 부추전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즘에는 식당에 오면 혼자 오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씩 있습니다. 혼자 다니면 이것저것 생각도 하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이었는데, 이 캠핑 붐이 불면서 이 옆에 지금은 진짜 많이 생겼어요. 야, 요즘에는 보니까 단체로 투어 땡기는 사람보다 개인적으로 다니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보니까 전부 다 한 명씩 다니고 있네요. 아, 왜 그럴까요? 통력이 많이 나진 않지만은 이 누우면은 이 발판이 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자, 담배 한 대 피우고, 이 공기 좋은 곳에 왔으니까 <laughs> 담배 한 대 피우고, 예. 아, 진짜 높은 곳에 오면, 풍경 좋습니다. 와. 자, 출발! 자, 여기가, 지례면, 여기는 지례 흑돼지가, 예, 굉장히 유명하죠. 주말 되면 사람 겁나 많이 오고, 네, 직지사 사람 진짜 많네. 직지사에 오면, 이 공원을 만들어 놨는데, 진짜 잘 만들어 놨어요. 처음 만들었을 때는 나무도 작고 그래가지고 진짜 별로였는데, 지금은 나무도 이제 굉장히 많이 컸어요. 진짜, 잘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도 진짜 많고, 예, 아주 좋습니다.
직지사, 네, 도착했습니다. 오늘 직지사 오니까 사람들 진짜 많고 예전에 보던 직지사가 아닙니다. 와, 진짜 좋네요. 진짜 풍경 좋네요. 자, 에이프100, 예, 타고 왔는데, 진짜 피곤합니다. <laughs> 이야, 여기 발판이 코너길에 와, 다 쓸려가지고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찍으니까 배터리가 너무 빨리 따라가지고 에이프100은 원래 배터리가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집어등으로 쓰던, 예, 배터리, 예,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충전기 설치했습니다. 완전 다 따랐습니다. 완전 다 따랐어. 야, 이 발판을 올리든지 해야 되지. F가 라이트가 굉장히 약해요. 제가 LED 큰 거 두 방 박아놨는데, 예, 배터리, 제네레이터가 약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는 그냥 혼자 재밌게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장비를 갖춰가지고 재밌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